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6장입니다. 오늘 5월 6일 말씀의 본문이 레위기 6장인데 6장 중에서 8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읽은 후에 제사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6장 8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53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8절부터 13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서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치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레위기의 여러 가지 제사 제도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1장부터 5장까지 5가지 크게 제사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잠깐 교훈받고 또 기도 제목을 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가지 제사의 제도가 나오는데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면 자원제와 의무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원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드리는 제사를 자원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의무제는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떤 조건에 맞았을 때는 내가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제사를 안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조건에 해당되면 의무로서 드려야 하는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부분을 나누면 자원제와 의무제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렇다면 자원제는 어떤 제사가 있는가라고 할 때는 여러분 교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번제와 소제, 화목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제는 무엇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속죄제와 속건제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제 자원제 3가지, 의무제 2가지, 이렇게 총 5가지의 제사 규례를 레위기 1장부터 5장까지 쭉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자원제 중에서 이 3가지는 어떤 방식으로 또 드리는 것인지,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래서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번제라고 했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날에도 한번 살펴보았는데 이 번제는 특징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불로 태워서 드리는 것은 여러 가지가 동일하지만 또 제사 제물에 손을 얹고 안수하여서 자신의 죄를 그 동물에게 전가시키는 그런 것은 동일하지만 가장 다른 것과 특징이 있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는 전체, 전부를 드리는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흠없는 수컷, 소, 양, 염소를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뜬 이후에 그 전체를 드리는 제사를 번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나 양, 염소 이런 것을 드릴 수 없는 형편일 때는 새 중에서도 집비둘기나 또 산비둘기를 가지고 그것을 모이 주머니나 부정한 것을 제한 이후에 각을 뜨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자르는 것이 아니라 적당하게 찢어서 그 전체를 드리도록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나 양이나 염소, 심지어 새까지 그 전체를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에 태워서 드리는 화제로서 그 전체를 드리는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도 그렇게 똑같이 드려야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릴 때 자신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번제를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있어서 그러면 번제를 똑같은 방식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성도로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의 자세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잠깐 살펴본 것 같이 로마서 12장 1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가? 똑같은 방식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영적인 제사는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몸으로 거룩한 구별된 생각과 구별된 마음과 구별된 몸으로 하나님께 전체를 드릴 산 제물로 우리 몸을 산채로 드려야 되는 것이 드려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신약시대의 영적인 제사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드렸던 이 번제는 오늘날 우리의 삶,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할, 마땅히 드려야 할, 기쁨으로 드려야 할 그 제사의 모습으로 옮겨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사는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소제입니다. 소제. 소제라고 했는데 옆에 영어로 보면 그레인이라고 써있고 grain offering 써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갈아서 드리는 것입니다. 고기를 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곡식을 갈아서 드리는 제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다섯 가지의 제사 중에 유일하게 뭐가 빠져있는 제사이겠습니까? 피 흘림이 빠져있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피 흘림이 없는 제사였기 때문에 단독으로 소제로 드리는 경우는 없었고 다른 제사, 화목제와 같이 소제를 드리거나 속죄제와 소제를 드리거나 이렇게 병행해서 함께 드리는 제사로 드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제의 방법은 무엇인가? 고운 가루, 열심히 우리가 농사를 해서 드리는 그런 풍성한 곡식들이 있는데 그 곡식들 중에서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경우도 있었고 그 곡식들을 화덕에 구워서 드릴 경우도 있었고 또 철판에 구워서 또 냄비에 있는 채로 열을 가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변형을 시키고 곡식을 가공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곡식을 드릴 때 그 곡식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는가? 기름을 첨가하고 유황을 섞어서 이 번제단에 올려놓고 화재로 불로 태워서 드렸던 것입니다. 이 방법이 무슨 제사다? 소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제는 무엇을 뜻하느냐? 번제하고 유사합니다. 내용이 유사합니다. 그런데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번제는 우리 삶 전체를 헌신하겠다, 모든 것을 드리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지만 이 소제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수익을 얻은 것 같지만 이조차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소제입니다. 곡식들 내가 열심히 가꾸고 돌보고 풀도 뽑고 물도 주고 벌레도 잡고 이래서 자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이런 곡식들이 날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라고 하고 내 노력, 내 열심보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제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있어서 똑같이 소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농사에서 또는 방앗간에서 또는 슈퍼마켓에서 곡식 사가지고 빻아가지고 또는 냄비에 화덕에 어떻게 철판에 구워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날에 있어서는 그 의미가 11조의 헌금에 많이 내표되어 있습니다. 11조를 왜 드리는가 라고 했을 때 내 소득의 10분의 1은 하나님 것이고 10분의 9는 내 것이다 라는 의미로 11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소득의 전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라는 고백의 의미로 구약의 10분의 1을 레위 사람들에게 드렸던 정신을 기억하면서 똑같은 방식으로는 아니지만 그 10분의 1 정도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구별하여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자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11조의 헌금인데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소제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고 오늘날에는 11조의 헌금이 그런 의미를 잘 고백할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제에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이삭의 소제를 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노력했는데 첫 이삭 열심히 노력해서 처음으로 난 곡식 얼마나 귀하고 또 좋습니까? 그런데 그 기쁨을 내가 갖는 것이 아니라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첫 이삭의 소제가 있습니다. 이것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첫 번째 드린 것, 가장 처음에 난 것, 이것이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의미로 첫 이삭의 소제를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볶아서 찌은 것으로 기름과 유향을 더하여서 불에 태워서 제단에 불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제는 누룩이나 꿀을 넣지 않고 소금을 넣도록 했습니다. 누룩, 꿀, 그 식물들의 곡식들이 부패되지 않도록 또 다른 것에 섞이지 않도록 하고 오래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도록 소금을 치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고백하는 것이고 피해 제사가 아니었지만 다른 제사, 다른 피해 제사와 함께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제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어떤 제물로 드렸는가? 번제에서는 흠없는 수컷으로만 드렸는데 화목제는 암컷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흠없는 암컷이나 수컷, 소, 양, 염소를 드리게 됐는데 이것은 번제와 특징 다르게 뭐냐면 번제는 다 드린다고 했습니다. 전체를 드린다고 했는데 이 화목제는 다 각을 떠서 안에 있는 내장에 덮여있는 기름 그리고 두 콩팥 이것을 분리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름과 콩팥 그것을 분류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나머지 것은 어떻게 했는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 고기는 제사장과 제사자가 함께 먹었습니다. 감사로 드릴 때와 또 서원할 때 하루나 이틀 사이에 그 남은 고기를 제사장과 제사자가 함께 먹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 뜻이 무엇이냐? 왜 그렇게 했는가라고 했을 때 하나님과 그 교제를 나누는, 하나님과 화목한 것은 이웃과에서도 함께 화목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기를 나눠 먹도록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화목제, 자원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의무제는 무엇이냐면 죄를 범하였을 때 그것을 가만히 두면 안 되고 반드시 죄가 사해질 수 있도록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죄가 속죄제와 속건제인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속죄제는 또 어떤 죄를 범했을 때인가, 속건제는 또 어떤 죄를 범했을까라고 했을 때 먼저 속죄제는 여호와의 계명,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 계명들이 있는데 그 계명을 어겼을 때, 범하였을 때 짓는 죄인 것입니다. 그런 두 개를 구분하자면, 또 비교, 대조를 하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죄를 지은 것을 속죄제로 해당돼서 그것에 대한 제물을 드려야 됐던 것이고, 속건제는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라기보다는 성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물건을 해를 끼쳤을 때 또는 남과의 관계에 있어서 손해를 끼쳤을 때 그것이 죄가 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배상으로 있는 죄가 속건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제는 제사장이 죄가 있을 때는 수송아지, 또 온 회중이 죄가 있을 때는 수송아지로 드려라, 이런 표현이 있고요. 족장이 죄를 지었을 때는 수염소를 드려라. 또 일반 평민들이 죄를 지었을 때는 암염소나 양을 제사로 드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이렇게 수송아지나 암염소, 양 이런 것들을 드릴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드시 드리라고 했는데 이런 것을 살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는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통해서 반드시 속죄제를 드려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도 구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형편 사람은 어떡하냐라고 할 때 그렇다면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드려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에바는 약 22리터 정도 되는데 10분의 1 에바니까 약 2리터 정도의 곡식을 잘 갈아서 이것이 저의 죄의 값으로 드리는 속죄제의 예물로 드립니다 라고 해서 그것을 화재로 태워서 그 제사를 통해서 죄가 사해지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의 의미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는 오직 희생을 통한 죄사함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죄가 있다고 하면 반드시 이 속죄제를 드리도록 했는데 이 대속에 의한 희생을 통한, 대속 희생을 통한 것을 통해서 내 죄가 사해진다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사를 드려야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된다는 것들을 알려줄 수 있도록 속죄제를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죄제는 무엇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여러 가지 쓰이는 물건들이 있는데 이 성물을 해를 끼친 것입니다. 그래서 성물이 없어지거나 훔치거나 아니면 망가뜨렸거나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그 성물 값에 해당되는 것을 양으로 사서 드리게 되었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5분의 1 되는 정도의 그 해당되는 돈으로 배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의 물건에 해를 끼쳤을 때 그것을 그냥 갚아주는 것, 똑같은 거 하나 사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을 되돌려주고 또 5분의 1을 더하여서 배상하도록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만 이어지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웃에 대해서는 마음대로 행동하도록 하지 않도록 하는 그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관계가 올바로 된다고 하면 이웃과의 관계도 또 성실하게 또 아름답게 성도들의 이웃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속건제를 드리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죄가 사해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그 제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6장 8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 중에서 세 번씩이나 반복하면서 또 강조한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9절, 12절, 13절에 표현된 반복된 표현이 무엇인가 라고 하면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도록 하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9절에도 있고요. 12절에서도 번제물을 12절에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라는 표현이 있고, 13절에서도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라고 표현하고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세 번씩이나 반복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제사장으로서의 마땅한 의무인 것입니다. 책임이고 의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그런 견해에 있어서는 성경에 구체적으로 불이 왜 꺼지지 않게 했는지 설명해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가 왜 꺼지지 않게 했을까 다양한 해석을 합니다. 이 불은 신약시대의 그리스도의 그런 복음 전파의 사명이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성격을 갖고 있는 진노의 불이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떤 게 정확하다라고는 알 수 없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제단의 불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제물을 불로 태우는 것. 그 제물이 왜 불에 타야 되는 것입니까? 내가 죄를 지었는데 그 죄를 제물에 얹고 전가시켜서 내 대신 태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박윤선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은 이 불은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의 불이요 진노의 불이다라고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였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죄에 대해서 얼마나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지 늘 생각하고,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나 또는 이웃에게 죄를 지었다고 하면 내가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심판을 받지 않고 대속 제물을 통하여서 희생당함으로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도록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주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세 가지로 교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죄에 대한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도록 한 줄 알아 의무제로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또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더욱더 가져야 할 것입니다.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한 것을 통해서 그 죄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고, 내가 죄가 있다고 하면 대속제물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도록 한 것처럼 우리가 알고 짓는 죄도 많고 또 알지 못하고 부지 중에 알지 못하는 가운데 죄를 짓는 경우도 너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생각해 보면 내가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가 많은 존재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더 경각심을 갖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아가기에 더 힘쓰도록 노력하고 다짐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제사 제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을 예표하고 있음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성경을 읽었으니까 오늘날 똑같이 똑같이 해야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분이 앞으로 오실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들을 생각하도록 한 것입니다. 내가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사해졌다라는 것들을 잘 깨닫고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오늘날에 있어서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아까 삶의 예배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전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모습으로 거룩한 산 제물로, 내가 구별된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그 번제와 같은 모습으로 드려져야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주님께 드리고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내 일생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라고 고백하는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그런 고백으로 예배당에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듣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기뻐 여러분들의 삶을 복 주시는 줄 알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